오늘이 어버이 주일입니다. 제가 한국에 지난 한 주간 동안 다녀왔습니다. 사실은 한국에 가서 봐야 될 일들이 좀 있었는데 아주 중요한 일을 다 못 보고 돌아왔습니다. 꼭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이번 주일을 독일에서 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이 훨씬 더 컸습니다. 왜냐하면 어버이 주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여기 한 주 와 있는다고 해서 어르신들께 별일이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할 수 있는 마음을 보일 수 있는 게 겨우 어버이 주일에 밖에 나가 있지 말고 어른들께 인사드리는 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것조차 하지 않으면 너무 죄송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서둘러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형식적으로가 아니라 정말로 마음으로 우리 젊은이들이 교회의 어른들에게, 그리고 여기 계시는 우리 누군가의 자녀분들이 한국에 계시는 부모님들에게 우리가 마음을 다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교회 젊은이들도, 우리 교회에 있는 우리 아이들도 어머니, 아버지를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오늘 어버이 주일에 좀 갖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 가족들은 좀 쿨한 편입니다. 제 어머니도 좀 그러셨어요. 제가 이번에 한국에 갔는데 첫날 누님과 동생이 보겠다고 집에 왔더라고요. 와서 잠깐 보고서 정확히 1시간 만에 그냥 다들 집에 갔습니다. <laughs> 자기들끼리 모여서 밥 먼저 먹고 <laughs> 저 기다리지 않다가 그리고 그냥 1시간 얼굴 보고 바로 다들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나서 누님하고는 그 다음에 통화를 한 번도 못했습니다. 전화 언제 가냐 묻지도 않습니다. 동생은 그젠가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아, 나를 찾나 보다 했더니 사은품 얘기하다가 그냥 끊고 말더라고요. <laughs> 우리 가족들이 좀 이렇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 제가 독일에서 공부할 때는 진짜 명절에 두 번, 설과 추석, 그리고 생신 때 전화 한번 드리면 이게 전부였습니다. 그래도 서로 서운하다거나 그런 적이 생각을 해본 적이 아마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어머니가 조금 달라지셨어요. 요즘은 부쩍 연락을 좀 기다리신다 이런 느낌을 제가 많이 받습니다. 이번에도 알겠더라고요. 제가 어버이날을 한국에서 보냈는데 그날도 시간이 없어서 같이 식사도 함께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어버이날 다음날에 겨우 그것도 그냥 아침 식탁에 마주 앉아 있을 수 있었는데 그것도 참 좋으셨나 봐요. 그리고 잘 표현을 안 하는 제가 어머니 고맙습니다 이렇게 한마디 말씀드렸더니 어머니가 눈물이 핑 도시더라고요. 천하의 이주자 여사가 저희 어머님이세요. 그렇게 참 많이 약해지셨다는 걸 제가 그 모습을 보니 알겠더라고요.
부모님은 다 늙습니다. 지금은 좀 건강하시고 또 아직은 좀 거뜬하게 오래 사실 것 같지만 부모님들은 다 늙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사시는 시간은 젊은이들이 사는 시간과는 다르게 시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갑니다. 10대 때는 시간이 10km로 흐른다고 하면 60대 때는 시간이 60km로 흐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는 시간만 보고서도 아, 벌써 이 시간이 되었네라고 덜컥 겁이 나는 것을 중년이라면 한 번쯤은 아마 경험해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처럼 이렇게 새파랗게 젊은 사람도 아, 시간이 참 무섭다 이런 생각이 나고 덜컥한 적이 있는데 어른들은 왜 그렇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렇게 마음이 어려워지고 또 마음이 자꾸 무엇인가를 찾게 되는 이런 마음을 잘 알지 못하는 부류들이 있습니다. 바로 자녀들입니다. 자녀들은 나이와 관계없이 부모의 마음을 잘 헤아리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마음을 알기가 참 어려워서요. 우리 부모는 그래도 아직은 20년은 더 사실 텐데 30년은 더 사실 텐데 40년은 거뜬히 사실 것 같고 아예 그런 걸 생각하지 않을 만큼 오래 사실 거라고 생각하고 건강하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당장 내 옆에 계시니까 아니면 당장 한국에 잘 계시니까 그 마음을 헤아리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애나 어른이나 인간은 화를 내는 동물입니다. 근데 심리학자들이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젊어서의 화는 분노이지만 늙어서의 화는 두려움이고 서운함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두려움이건 서운함이건 내 속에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스스로도 내가 그것이 있는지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녀들도 내 속에 두려움이나 서운함이 있는지 알고 있지 못할 뿐입니다. 그러니 자녀들이요, 우리 아빠는 참 아직도 너무 강하셔. 뭔 노인네가 저렇게 막무가내시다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아버지의 마음에는 점점 더 커지는 두려움이 있고 그리고 그 마음속에는 점점 더 커지는 서운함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자녀들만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녀 여러분, 부모님들께 좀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요. 부모님들께 좀 잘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요, 그분들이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알려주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사랑하면서 삽니다. 사랑을 사람들은 본능이라고 하지요. 하지만 사실은 그 사랑조차도 경험하지 않으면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내가 고백할 수 있는 사랑, 그 사랑을 깨닫게 하고 또 서로가 서로를 사랑할 수 있다고 우리가 굳게 믿는 그 사랑을 알게 하신 분이 바로 여러분들의 부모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부모들을 통해서 가장 먼저 아, 이게 사랑이구나라는 것을 몸으로 체득하게 하시고 그리고 마음으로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사랑은 관념이 아니지 않습니까? 누구나 진하게 경험하고 느끼는 것이 사랑입니다. 내가 지금 사랑한다, 사랑받는다는 느낌이 여러분들에게 누구에겐가 있으시다면 이것은 이미 그 이전에 충분하게 감정을 경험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가장 먼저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는 갓난아기 때부터 여러분들의 부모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것을 통해서 경험한 것이라고 분명히 믿으셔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사랑이 크셔요. 하나님이 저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는지 제가 알겠어요 라고 고백하는 것도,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때로는 눈물 펑펑 흘리며 우리의 가슴에 고백을 하는 것도 모두 부모를 통해 경험한 사랑의 크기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에게 보여지는 사랑, 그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보여지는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바로 부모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식하지 않고 살아갈 뿐 이것은 세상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서는 오늘 본문 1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옳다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옳다라는 것은 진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바꿀 수 없다는 것이고 절대적이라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일은 절대 계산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무조건 해야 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2절 말씀을 보니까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에서 불러내어서 시내산으로 광야로 불러내어서 시내산에서 10개의 계명을 주시는데 그 10개의 계명 중에서 5번째 계명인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계명에만 약속을 특별하게 주셨어요. 그게 바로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릴 것이다, 이거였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약속의 핵심이었던 그 땅 가나안에서 오래 사는 것이고 그리고 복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십계명을 주실 때 바로 이미 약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걸 거꾸로 돌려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고통을 겪었던 이유, 그곳에서 오래 살지 못하고 어려움에 처해졌던 이유는 바로 부모님을 공경하지 못했기 때문이다라고 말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 잘 안 되는 것 같죠? 그렇지만 성경에서 하는 말이니까 믿으셔도 됩니다. 살아계신 부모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을 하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부모가 준 사랑으로 하나님을 느끼면서 그 부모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옳지 못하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그리고 여기 있는 청년 여러분, 그리고 아직 한국이든 여기에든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청장년 여러분, 여러분 모두 부모에게 순종하시고 부모를 공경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정말 마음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떻게 부모에게 순종의 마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은혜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것도 마음으로 그 은혜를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인간은 은혜를 잊고 삽니다. 여러분이 늘 입에 달고 사는 하나님의 은혜, 또 요즘은 학교 현장이 많이 무너져 내렸지만 그래도 늘 아이들을 가슴에 담고 그 아이들을 제대로 길러내고 싶어하는 선생님들이 계시는 그 스승의 은혜, 그것뿐입니까? 아니죠. 사실은 우리가 잘 싸우고 잘 이겨내고 내가 열심히 해서 얻었다고 생각하는 곳곳에 우리의 삶 구석구석을 보면 우리는 수많은 은혜들에 휩싸여 둘러싸여 살고 있다는 것을 사실은 쉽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은혜를 입고 살아가고 성장하며 나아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은혜를 입고 나서도 그 은혜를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 그 은혜를 혹시 잘못된 것으로 갚으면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배은망덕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진짜 우리가 가장 많이 배은망덕하는 존재가 누구시냐면 바로 그 대상이 누구냐면 부모님이에요. 부모님은 당신이 주셨던 은혜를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부어주고도 그것에 대한 크기나 가치를 계산하지 않는 것, 이것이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부모님의 마음을 너무도 잘 모르고 살아갑니다. 부모의 은혜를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 같습니다. 좀 헤아릴 것 같다가도 조금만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금방 욱 하고 올라와서 부모하고 틀어지기가 일수입니다. 그렇게 한번 틀어지면 엄마도 이해 안 되고 아빠가 하는 것도 너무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속이 너무 상하고 도대체 나이가 드시면 왜 저러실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지 않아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그렇게 욱하고 틀어지고 깨어지는 그 시간에도 진짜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은 여러분이 아니라 바로 부모님이십니다. 부모님은 그 순간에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마음 때문에 그것을 절대로 버리지 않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녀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을, 그분의 은혜를 깊이 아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갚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 크시다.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 커서 우리가 어떤 것도 갚을 수 없다. 찬송가 가사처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럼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갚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발버둥 쳐도 우리는 그 은혜를 갚을 길은 우리들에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 유일한 것을 찾은 게 말 잘 듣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순종이라고 표현합니다. 저는 부모님의 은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해도 우리가 그 은혜를 갚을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것, 가장 그래도 우리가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을 꼽으라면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을 꼭 닮았습니다. 자식 사랑하는 것, 자식 잘 되는 것, 그거 하나만 생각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지난주에 부모님들에게 우리 아이들을 좀 해방시켜 주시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부모들이 잘못된 생각 때문에 우리 아이들을 너무 고통스럽게 한다. 우리 아이들 이제는 그렇게 만들지 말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부모들이 아이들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것도 이 세상이 만들어 놓은 것에 갇혀있기 때문이고 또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지 진짜 마음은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 자녀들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다른 이유는 부모들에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부모의 마음에 순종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아요. 우리가 아무리 하려고 해도 부모의 사랑하는 마음을 따라갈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효자도 그 어머니의 사랑에는 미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려고 애쓰는 것, 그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 그것이 겨우 우리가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순종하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해드리는 것보다 네, 그렇게 할게요 라고 대답하는 그 대답이 훨씬 더 큰 마음임을 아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부모 공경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요? 요즘 시대 존경하는 어른이 없는 시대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합니다. 그만큼 올곧게 살아가는 사람도 없고 그만큼 올곧은 지식인도 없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다라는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가 시대를 바라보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라도 자녀가 부모들을 바라보면 부모님들은 누구나 존경받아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품었던, 우리를 마음에 품고 계셨던 그분들의 삶만으로도 충분히 존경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분들이 부모님들이라는 거예요. 생명을 처음에 품으셨고 그 생명을 이 땅에 내어놓으셨고 그리고 그 생명을 자라게 하고 그 생명을 위해서 세웠던 수많은 시간들, 밤들, 그게 어르신들이, 부모님들이 우리들에게 주신 사랑이고 가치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몰라도 자녀들에게는 충분히 존경받을 수 있을 만한 분들이 바로 부모님들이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에 어른들이 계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줄 모릅니다. 정말로 행복이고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 가장 연세가 많으신 분이 오집사님이세요. 저희 어머니와 아마 연배가 거의 비슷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그렇게 제 부모님을 뵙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제가 어른들을 잘 모시지 못해서 때로는 참 속상하고 또 저 스스로도 참 많이 모자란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지만 진짜 제 마음은 이렇게 우리 교회에 계신 어른들 한 분 한 분이 소중한 분들이다. 그리고 이분들 한 분 한 분에게 소홀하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부모님들은 존경받을 만한 분들임을 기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존경을 표현하는 방법이 공경입니다. 공경은 높이어드리는 겁니다. 그분들의 연륜과 그분들의 마음을 알아서 나는 그분들에게 그분들의 사랑에 못 미치니까 보잘것없는 내가 낮아지는 것이 바로 공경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크시다는 것을 우리의 삶에서 인정하고 그분들이 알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공경하는 마음입니다. 여기 있는 청년들에게 부탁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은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들의 공경을 받을 만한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그렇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랬습니다. 저 혼자 초등 시절부터 신문 팔고 신문 돌리고 과외하면서 등록금 벌어서 공부하고 유학 와서는 돈 한 푼 지원 못 받고 그렇게 나 혼자 죽도록 일하면서 공부 마쳤다. 이거 다 내가 이룬 거다. 이런 생각이 저에게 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순간순간 얼마나 그분들의 마음이 제게 많이 들어와 있었는지, 그분들이 형편껏 챙겨주신 먹거리들이 다 마음을 나타내는 방법이었구나. 그게 다 부모님의 간절한 기도였다는 것을 이제서야 겨우 조금씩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님은 지금 살아계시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에게 공경받으셔야 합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약속 있는 첫 계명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복 주겠다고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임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복 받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부모님 공경하세요. 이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첫 번째 약속이라고 분명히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수상한 그녀라는 영화 보신 분 있으세요? 제가 한국에 가서 집에 도착하자마자 막 피곤하니까 영화나 한 편 보자. 그래서 IPTV로 영화를 한 편 봤습니다. 그게 수상한 그녀입니다. 나문희 씨, 성동일 씨, 그리고 심은경 이렇게 나오는 좀 황당한 영화입니다. 나문희 씨가 아이를 가진 상태에서 그 남편이 독일 광부로 떠나요. 그래서 죽습니다. 독일 광부로 떠났다가. 그리고 혼자서 아이 성동이를 낳고 그리고 온갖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면서 억척같이 키워서 교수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나문희 씨의 자신의 삶은 그동안 하나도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집착하게 되죠. 당연히 며느리와도 갈등이 생기고 삶이 불편해집니다. 여기까지는 그냥 평범해요. 그러다가 갑자기 황당한 스토리로 바뀌게 되는데 어느 사진관에서 사진을 한 장 찍고 나서 갑자기 40년이 젊어져서 20살 앳된 나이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이 앳된 나이는 사람이 바뀌어야 되겠죠? 이 역이 바로 심은경이라는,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니, 안 들어보셨을 겁니다. 심은하는 아시죠? 네, 심은경은 재작년인가 굉장히 유명했던 영화가 하나 있는데, 아, 써니에 나왔던, 예. 하여튼 그런, 있어요. 예. 이 원래 젊어서의 꿈이 가수였는데 이제 젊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꿈도 이루고 그러면서 인기도 얻어나가고 잘 지나갔어요. 한 남자를 만났는데 이 남자와의 마음에 두근두근거리는 사랑의 로맨스도 싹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진행이 되다가 마지막 장면이 뭐냐면 같이 밴드로 일하는 게 손주예요. 손주하고 같이 밴드로 일해서 가수가 된 겁니다. 근데 이 손주가 TV에 나가게 유명해져서 첫 TV 공연을 앞두고 막 자전거 타고 오다 교통사고를 당해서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수혈을 해야 되는데 이럴 때 꼭 등장하는 피가 있잖아요. RH 마이너스. 이럴 때 꼭 한 사람만 맞잖아요. 누가 맞아요? 네, 할머니, 20살 할머니가 맞습니다. 병원 수술실 앞에서 이제 그때까지 잘 몰랐던 그 아들 성동일 씨가 아, 저분이 내 엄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수술실 앞에서 성동일이 눈물 흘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어머니 이제 가십시오. 이제는 제발 고생하지 말고 자식 때문에 더 이상 고통받지도 말고 하고 싶은 것 하면서 사십시오. 이제는 어머니가 더 중요합니다. 어머니 삶 사십시오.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해요. 그때 20살짜리 엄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난 다시 태어나도 다름없이 똑같이 살란다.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도 다름없이 똑같이 살란다. 그래야 내가 네 엄마고 네가 내 자식일 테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엄마의 마음입니다. 제가 예전에 설교에서 말했던 아버지의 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휘어진 아버지의 등, 왜소해져 가는 아버지의 등, 늘 든든할 것 같았던 그 아버지의 등이 휘어질 때면 이미 늦습니다. 우리 아버지들이 그래 얼른 올라가 나는 괜찮아 라고 말할 때 그 표현이 조금 더 있으면 안 되겠니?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여러분들 아십니까? 표현하지 못하는 것을 마음에 꾹꾹 눌러서 혼자만의 외로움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버지들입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헌신으로 드러납니다. 드러나는 만큼의 사랑을 이해하고 느끼고 그리고 그 어머니께 돌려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속으로 꾹꾹 눌러 담는 사랑인 것 같습니다. 그 아버지의 속을 여러분들이 가끔 한 번씩이라도 만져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버지와 살을 맞대고 이야기를 나눠 본 적이 있으십니까? 만약에 있으시다면 그때가 언제입니까? 꼭 연세가 많으셔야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들 부모님들에게 지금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연세가 많지 않더라도 40대 부모님, 50대 부모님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어느새 시간은 흘러가고 아픈 마음만 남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사랑한다고 말하고 깊이 안아드리고 네, 그럴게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시간이 지금 이 시간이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자녀 여러분, 존재하시는 자체만으로도 귀하고 아름다우신 분, 그분이 아버지이시고 어머니입니다. 여러분 마음속 깊이 사랑한다고 한번 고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내 옆에 지금 부모님이 앉아 계시면 손 한번 따뜻하게 꾹 눌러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한다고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마음으로 순종하고 공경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루 갖고 되겠습니까? 예, 매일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오늘은 응답 찬양하지 말고요. 우리 편지 하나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네, 엄마 아빠한테 편지 하나 읽어드릴게요. 엄마 아빠에게 성민이에요. 오늘 어버이 주일이라서 억지로 이 편지를 쓰게 됐네요. 그래서 어색해서 뭐라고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 하겠습니다. 일단 엄마 아빠 오빠하고 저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사랑해주고 많은 걸 가르쳐주셔서 매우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아빠, 제가 화를 내고 짜증낼 때도 제가 아빠를 싫어한다고 좀 말하지 마세요. 저는 아빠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존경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시고 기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만 너무 논리를 따지시는 게 문제지만. <laughs> 그리고 엄마, 요즘 열정을 가지고 많은 것을 배우려고 하는 엄마의 모습을 보면 제가 뿌듯합니다. 그래서 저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엄마의 너무 열정적인 모습이 아주 조금 부담이 되지만 <laughs> 하지만 이것뿐만 아니라 엄마가 저한테 해주는 말씀이 저에게 많은 힘을 줘서 줘요. 그래서 정말 감사해요. 제가 아직은 많이 모자르고 아직까지 해줄 수 있는 게 많진 않지만 이 다음에 커서 효도할게요. 그리고 약속한 대로 성공해서 큰 집 사드릴게요. <laughs> 그러니까 아빠는 담배 그만 좀 피고 술 좀 마시고 엄마는 밥 좀 많이 먹고 그리고 그만 좀 우세요. 그리고 엄마 건강 잘 챙기시고 오빠하고 저 걱정하지 마세요. 잘 먹고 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우리 가족 지금처럼 행복하게 살아요. 마지막으로 엄마 아빠 진심으로 사랑해요.